안녕하세요, 유수입니다. 따라하면 도착하는 유수루트 4탄까지 업로드 했는데요. 지난 영상 김포에서 제주까지 G1000이 장착된 da62로 가는 영상에 오류가 있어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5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입니다. 16분쯤에 매돈에서 yumin으로 내려가는 절차를 제가 설명할 때 4000 밑으로 가도 된다라고 했는데요. 차트에 표시된 4000 밑에 있는 이 밑줄은 4000 밑으로 가지 말라는 표시입니다. 영상에 설명된 대로 2900으로 내려가셔서 진행하셔도 착륙하는 데는 문제가 없지만 이렇게 차트에 있는 절차를 잘못 설명드린 거는 제가 만든 실수입니다. 이런 실수를 확인을 하고 영상을 검수를 하고 업로드를 했어야 되는데 제가 죄송하게도 잘 못했습니다. <laughs> 잘못된 정보를 드려서 죄송하고요. 앞으로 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갈 유수루트 5탄은요. 지난 영상에 이어서 제주에서 이륙을 하시고 부산에 있는 김해국제공항까지 갑니다. 제주에서 이륙하실 때는 런웨이 7번을 사용해서 이륙을 한 다음 마켓 4km라는 SID를 통해서 마켓까지 갑니다. 여기 보시면 표시가 있죠? 11,000 이하에 있으라는 표시입니다. 순항고도는 11,000이기 때문에 11,000까지 상승해서 마켓까지 가고요. 그리고 순항 경로를 통해서 토팍스에서 줄비까지 내려서 김해로 접근하는 Arrival Procedure인 줄비2를 사용하겠습니다. 토팍스에서 줄비까지 6,000 밑으로 내려가지 말라는 표시죠. 그래서 6,000으로 내려가서 줄비는 또 runway 36 left에 연결되는 ILS approach의 Initial Approach Fix입니다. 줄비를 통해서 PK711 그리고 아케비 이렇게 ILS로 공항까지 착륙하는 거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In-game에서 루트를 설정을 같이 해보시죠. 오늘 갈 비행기는 TBM 930입니다. 굉장히 빠른 녀석이고요. Avionics도 갈민에 G3000이 장착되어 있죠. 출발공항 rkpc 제주 입력하시고 런웨이는 7번을 사용할 겁니다. 도착공항 RKPK 김해 런웨이는 36 left 잘 되어 있고요. Low Altitude Airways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Departure와 Arrival Procedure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Departure Market 4 Kilo 07 이미 자동으로 설정이 되었고요. 도착 줄비 2 Procedure 36 left 자동으로 이렇게 뜹니다. Approach만 선택을 해줄게요. ILS 36 left 줄루 이렇게 하면 스카이벡터에서 봤던 루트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루트가 생성이 됩니다. 스카이벡터에서 이렇게 제가 미리 짜놨던 루트가 In-game route에도 이렇게 되는 거죠. FMS가 장착된 모든 비행기는 이렇게 화면에서 경로를 입력하면 비행기 내로 자동으로 입력이 된 상태로 로딩이 됩니다. 근데 이제 로딩을 하겠습니다. 제주공항 7번 런웨이에 엔진 시동을 다 킨 채로 로딩을 했습니다. 활주로에 로딩하면 엔진은 켜진 상태로 로딩이 되고요. TBM 930에는 G1000이 아닌 G3000이 장착이 되는데요. 구성부터 패널들이나 버튼들 위치까지 조금씩 G1000과는 다릅니다. 자, 그래서 vFilot VFR map을 켜가지고 경로 입력 잘 됐는지 확인을 할게요. SID로 마켓까지 가고 토팍스에서 줄비까지 Arrival로 가고요. Approach ILS 35 left로 김해까지 들어가는 길 잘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가기 전에 비행기 계기 설정을 좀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김해 ILS에 필요한 localizer frequency 108.5를 입력을 할게요. 좋아요. 여기 FMS에서 NavCom 들어가셔가지고 Audio and Radio 첫 번째 있는 Nav 1을 클릭한 다음 1085, 그 다음 Transfer 스위치 버튼을 눌러주면 Nav 1 상단에 Active Frequency에 108.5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보는 차트는 전부 다 우리나라에서 발행된 AIP 차트고요. 무료 차트예요. 지난번에 제가 보여드렸던 잽스는 유료 차트고 얘는 무료 차트입니다. 항상 그래왔듯이 제가 영상에서 사용하는 차트들은 다 설명란에 링크를 넣어두니까 그거 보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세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PFD 버튼 눌러서 minimum 214피트인데 220피트 입력을 해둘게요. Minimum 바로 선택해주고 220 하면 여기에 minimum 숫자가 다시 표시가 됩니다. Localizer나 glide slope를 쫓아가시면서도 이거 보면서 minimum까지 얼마 남았구나 하고 더 쉽게 확인이 가능할 수 있게끔 편의를 제공하고 있죠. 그리고 speed bug 들어가가지고 rotate speed 90, 여기 속도계에 R이라고 표시가 되는 거 요거 켜놓겠습니다. 나머지 키시면 VX, VY, V approach 속도도 다 표시가 되는데요. 우선은 저는 이번 영상에서는 VR만 켜놓고 갈게요. 그리고 오토파일럿 패널에서 고도 11,000 선택해 주겠습니다. 이거 돌리시면 target altitude가 바뀌는데 11,000까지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또 상승은 VS 모드를 이용할 겁니다. Auto throttle이 있는 기체 같은 경우는 Flight level changer FLC 모드로 상승을 해도 되는데 저는 VS 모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본인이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yaw damper라는 버튼이 G1000에는 없는데 TBM에는 있어요. 이거는 yaw damper라고 좀 yawing movement를 얘네가 오토파일럿 하면서 너무 과하게 들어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방향 안정성이 증가되고 선회도 좀 더 정상적인 선회에 가깝게 되도록 도와주는 보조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nav는 FMS. 우리는 FMS에 입력된 경로대를 비행을 할 거기 때문에 내비게이션의 소스는 FMS로, 하지만 줄비를 지나서 711을 지나서 아케비를 다가갈 때는 localizer를 쫓아야 되겠죠. 그때는 여기 Active Navigation 밑에 있는 버튼을 눌러서 VOR1을 선택하겠습니다. 108.5 localizer 미리 넣어놨고요. 다시 FMS 들어와서 target altitude 11,000까지 vertical speed 모드로 1500 feet per minute로 올라간다. 세팅 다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머 켜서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시간도 같이 재보면서 자, 출발할게요. Full throttle 넣고요. 그 전에 하나만 더. 여기 중간에 있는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caution이 떠 있는데요. 이거 끄고 갈게요. 뭔가 불편하니까요. Separator 꺼주고요. Auto select 하라고 하네요. 이거는 위에서 이 버튼입니다. Fuel selector를 auto로 키는 건데요. 이 비행기는 왼쪽과 오른쪽 날개에 연료 탱크가 있는데 선택해서 나는 건데 auto로 해놓으면은 자동으로 선택이 됩니다. 연료 배분이요. 자, 그리고 parking brake release 하고 이륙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넣어주고요. 여기까지 계기 설정들은 오히려 da62보다 더 간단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airspeed 살아났고요. 70, 75, 80, 비행기 벌써 뜨려고 합니다. 90, rotate. 자, 속도 increase 하고 있고요. Positive rate of climb, 기어 올리겠습니다. Gear up. 그리고 flap도 미리 올려줄게요. Flap up. Flap 올리면 lift가 떨어지기 때문에 코가 떨어져요. 그래서 살짝 yoke 컨트롤 해주시고요. Autopilot engage.
이러면 이제 map에 짜여있는 루트대로 자기가 알아서 갑니다. 유수루트 4탄에서 이미 확인하셨죠? 11,000까지 1500 FPM으로 상승하면서 FMS를 통해서 짜여진 루트대로 얘가 비행을 시작하는 거죠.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잠시 녹화를 중단하고 10,000피트 조금 안 될 때 다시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녹화를 켜놓으니까 비행 플심이랑 계속 튕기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녹화 중단합니다. 현재 1400피트, 1400피트, 1500피트를 돌파해서 11,000까지 올라왔고요. 지금 VS 모드에서 11,000피트 target altitude를 유지하는 ALT 모드로 오토파일럿은 들어왔습니다. 지도를 보면 아직 마켓까지는 거리가 좀 남았고요. 고스보를 지나서 토팍스까지. 토팍스에서 줄비로 갈 때 6000으로 내려가야 되니까요. 토팍스에서 줄비로 갈 때 6000 이상에 있어야 되죠. 그래서 저는 6000으로 맞춰놓고 다시 또 녹화를 중단하고 좀 이따가 찾아올게요. ALT에 6000 입력해주고 토파스 직전에서 다시 녹화를 켜겠습니다. 자, 이제 화면 보시면 토팍스 다 와가고요. 토팍스에서부터 차트 볼까요? 줄비까지, 토팍스에서 줄비까지는 6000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VS 모드 시동 걸어주고요. 내려가는 거는 1500으로 feet per minute, 1500 feet per minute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보나마나 지금 뭐 여러분들 full power겠죠? RPM 쭉 빼줄게요. 저는 30까지 빼겠습니다. 여기 토크 30까지 조절해줘서 30 정도로 뺄게요. 왜냐면 da62 같은 경우는 속도가 그렇게 빠른 비행기가 아니었는데 TBM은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ILS 좀 있다가 줄비에서 PK711, 711에서 아케비까지 갈 때 내려가고 landing gear도 내려야 되고 flap도 써야 되는데 너무 빠르면 시간이 쪼들리니까 여기서부터는 RPM 좀 빼가지고 저렇게 낮은 RPM으로 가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토팍스에서 줄비로 내려가고 있고요. 여기 마크 6000 이상을 유지해야 되니까 6000으로 맞춰서 내려갈게요. 지금 9400 지나가고 있습니다. 1500 분당 1500으로 내려가니까 6000까지는 3000, 2분이면 내려가겠네요.
여기는 지금 ETA가 3분 30초, 6000까지 내려오고 나서도 1분 30초 여유가 생겼죠. 왜냐하면 속도가 지금 많이 빠져 있으니까. 아까처럼 full power로 막 250, 60으로 해서 내려가신다면 속도는 더 올라갈 거고 ETA는 더 짧아질 거고, 그러면 주어진 시간과 주어진 거리 내에서 하강이 다 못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RPM 좀 빼서 쭉쭉 내려가겠습니다. 그래서 줄비에서부터는 턴 GPS가 오토파일럿이 알아서 자동으로 할 거고요. 6000 찍자마자 Altitude Selector로 5000 맞춰놓고 5000 내려가서 landing gear down하고 첫 번째 flap 쓰고 그렇게 아케비 향해서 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차트 빼고요. 잘 날아가고 있습니다. 멋있죠? TBM, 아유 멋있습니다. 자, 현재 말씀드리는 와중에 7300피트 지났고요. 속도 190, 2분 20초 남았습니다. 조금만 가속을 걸게요. 6000피트의 레벨이 되면 Altitude Selector를 통해서 Target Altitude는 5000으로 바꾸겠습니다. 6500. 이게 지금 VS 모드가 곧 ALT로 바뀔 거예요. 바뀌었죠? Altitude Selector 돌려서 5000으로 맞춰 놓겠습니다. 그리고 스로틀 조금만 더 넣어줄게요. Level flight 할 때 속도 잃으면 곤란하니깐요. 45, 40에서 5, 45 정도 언저리 넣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줄비까지 4 nautical mile 남았고요. 지금 조금 시간 있으니까 차트 또 볼까요? 줄비 6000, PK711 5000, PK711 지나면서 3300, 그리고 아케비 들어갈 때는 여기 있는 버튼 Active Nav, 현재 Active Navigation, 오토파일럿의 소스 FMS인데 이걸로 쓴다는 거 말하면서 턴 시작됐고요. VS 모드 눌러서 1500 잡고 내려가겠습니다. RPM 30까지 조금 빼주고요.
여기까지 시간은 33분 걸렸네요. 서울에서 제주 가는 것보다 제주에서 부산이 거리도 짧고 비행기도 훨씬 더 빠른 친구로 했더니 여유가 있습니다. 여유가 있다는 게 아니고 뭐랄까 좀 그렇게 여유가 넘치지는 않네요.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조금 더 금방 오네요. 금방. 자, VS 모드 끝나면 Altitude Selector로 3300 넣고, 그리고 속도 지금 줄어들고 있잖아요. 180까지만 줄이고 다음 기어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어 down 180 되면 gear down. 그리고 기어가 다 내려가면 불이 들어오거든요. 초록불 3개 확인하고 첫 번째 flap 넣을게요. Gear down 다 된 거 확인하고 첫 번째 flap 넣고요. 그리고 altitude 3300 맞춰 놨고 이제 PK711 다가오죠. PK711 되면 이제 3300까지 다시 VS 모드 1500으로 해가지고 내려가겠습니다. 지금 파워가 작아가지고 속도가 계속 줄고 있어요. 괜찮습니다. 요 정도. 자, 턴 시작하네요. Selected Altitude 3300 VS 눌러서 역시 이번에도 1500으로 내려가겠습니다. Localizer intercept 할 수 있는 아케비까지는 6 nautical mile 남았고요. 이제 5.9, 5.8 VS 모드로 하강을 시작하면서 속도가 다시 올라옵니다. Auto throttle이 있는 비행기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속도에 맞춰서 상승하거나 뭐 크루즈하거나 leveling 하거나 아니면 뭐 하강하거나 내가 원하는 속도에 맞춰서 딱 해주는데, 이 비행기는 auto throttle은 없다 보니 VS 모드로 하는 게 저는 속 편하더라고요. 자, 3300까지 700 남았고요. 거리는 4마일 정도 남았습니다. 아케비까지죠. 지금 VFR 볼까요? Map을 보면 절반 가까이 왔네요. 아마 곧 localizer intercept 할 겁니다. 3300 레벨 됐죠? 이제 localizer interceptor를 할게요. Active Nav의 버튼을 Nav 1으로 바꿔줘서 지금 intercept 하려고 가는 모습 보이고 있고, glide slope 신호 살아났고요. 점점 내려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는 여기 APR 버튼 눌러서 approach mode를 on 해주는 겁니다. 바늘이 좀만 움직이면 제가 on 할게요.
사실상 지금 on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Glide slope 캡처 됐지만 localizer 바늘이 안 오네요. 3초 내려올 것 같은데요. 왔네요. Approach mode 켜주고요. 그러면 glide slope 따라서 이쁘게 갈 겁니다. 역시 코어를 내리기 때문에 속도는 증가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여기 마젠타 라인 보이세요? 보라색? 이거는 현 상태로 유지하고 있으면 7초 뒤에는 속도가 150까지 올라갈 거다라는 걸 보여줍니다. Approach 할 때 속도 너무 빠르면 착륙하는 게 힘드니까 파워 조금 더 빼서 한 20쯤 갖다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altitude selector 이제 쓸 일이 없으니까 minimum인 220, 300까지 갖다 놓을게요. 그러면 저희가 localizer랑 glide slope 따라가면서도 잘 볼 수 있겠죠. 여기쯤이구나, 어디쯤이구나 하는 거. RPM 한 15까지 뺄게요. 자, 그러면 내려가면서 차트 한 번만 더 마지막으로 볼까요? Approach 차트죠. IKMA approach 차트, IKMA 김해 108.5, 화면상 IKMA 108.5 잘 잡혀 있고, minimum 213, 현재 1400을 지났습니다. 그래서 220까지 한 1100 정도 남았고요. 속도 괜찮습니다. 좋고요. 이렇게 내려가셔서 landing 하시면 됩니다. Minimum에서 second flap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내버려두면 서울에서 제주 가는 거랑 마찬가지로 제주에서 부산까지 이렇게 지가 알아서 옵니다. 오토파일럿 좋죠? 그래서 landing 하면서 유수루트 5탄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이번 영상에는 다른 오류가 없기를 바라면서, 자, 980피트 통과하고 있고요. Minimum까지 630피트 남았습니다. 여기까지 오니까 시간은 41분 걸렸네요. 땅에서 세팅하고 이것저것 합쳐도 50분 안으로 제주에서 부산까지 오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760, 740, 30, 20, minimum까지 500, 500 to minimum. 밖에 한번 봐볼까요? 기어 잘 내려와 있고, 앞에 김해공항 보이네요. 또 다른 TBM이 한 대 있고요.
Minimum까지 300. 여기 보면은 RA라고 적혀 있는 게 radar altitude예요. 비행기랑 땅의 거리를 보여주는데 착륙도 되게 쉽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 RA가 50이 될 때까지 그냥 오토파일럿 그대로 냅두면 됩니다. 50이 되면 오토파일럿 해제하고 RPM 빼주고 가만히 있다가 코 살짝만 당겨주면 landing합니다. Minimum까지 50. 자, airport in sight 확인했고요. Second flap 넣겠습니다. 그리고 자, 공항 잘 보이고 있고요. 이대로 쭉쭉 내려가면 됩니다. Second flap 넣었기 때문에 속도 줄어드는 거고요. Radar altitude 떨어지는 거 확인하고요. 속도가 느려지니까 코가 지금 계속 들리는 거 볼 수 있습니다. Autopilot disengage 하고 50 RPM 살살 빼주면서 코를 살짝만 들고 기다리면 지가 알아서, 전 너무 많이 들었죠? 지가 알아서 landing합니다. 이렇게 부산까지 잘 도착을 했고요. 아이쿠야. 저도 TBM 930은 플레이 시간이 되게 길지가 않아 가지고 G3000을 어떻게 사용해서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올 수 있다, 이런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전하고 즐거운 비행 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마무리할게요.